저 브이앱을 바로 보진 않는데 아이즈원? 이게 민초단 멤버가 있잖아요. 원영이, 뭐 채원이 이렇게 다 있는데 또 싫어하는 멤버도 있거든요. 민트초코가 좀 호불호가 갈리는 음식이잖아요. 근데 <laughs> 민주가, 저도 눈을 의심했는데 민주가 그 민초단? 그 방송 하더라고요. 그래서 민트초코를 맛보는데 이게 <laughs> 너무 귀여워요. <laughs> 그게 이제 움짤로 나와가지고 커뮤니티에서 화제인데 그 민트초코 먹는 모습이 <laughs> 원래 민초단이 아니서, 아니어서 그런가? 아무튼 한번 만나 뵙죠. 커뮤니티 반응을 한번 보겠습니다. 움짤과 함께요.